사랑이 뭔지 잘 모르겠어.
저기요. 아, 우리 현우가 지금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음악 좀 올려주세요.
미안한데 브라더. 결정적으로 흥분이 안 돼. 닥쳐 이 땡아.
거침없는 주사와 진상의 끝판왕.
너 어디 있다가 진짜 나타나가지고. 너 날씨의 여신 김현우거든?
날씨의 김현우였습니다.
18년 된 저의 여자 사람 친구입니다. 나 정도면 무난하고 괜찮은 남자 아닌가? 화 잘 안 내지, 배려 잘하지, 세심하잖아.
넌 나한테 남자가 아니야. 난 여전히 안 떨리던데.
꼭 떨려야 남자가 아니거든. 어떻게 맨날 떨리니? 어? 누가 어린 놈 만나서 연애질하래? 막 살라고 작정했어?
참 너는 지랄이 성장을 한다.
새우깡 같아 너. 자꾸만 손이 가.
똥 싸고 있네. 너 엄청 끼부리더라?
걔 진짜 씨.
내가 봤을 때 현우 네가 자꾸 여지를 줘.
야, 자 거기다. 야! 야! 나는 진짜 너한테 아무것도 아니냐? 어? 네가 사랑을 알아? 진짜 사랑을 알아?
나 이제 사랑 같은 거 그만할 거야.